이제는 말할 수 있다.
무슨 말이야 어머 깜짝이야 나는 영문도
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초호화 게스트와 함께하는 게스트 특별 인터뷰 시간입니다. 이분은 섭외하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분이 요즘 집 밖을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연말에 공연이 있는데 티켓이 너무 안 나가서 지금 어떤 심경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지금 들으시고 있는 이 노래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이 노래가 얼마 전에 발표됐었는데 이 노래 덕분에 이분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가 <laughs> 지금 되고 있네요. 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저와 함께 진행해 주실 이번 토이 7집의 가장 중요했던 인물 co-producer 페퍼톤스의 신재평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신재평입니다.
아, 신재평 씨 반갑습니다.
네.
아유, 이게 덕분에 정말 여기까지 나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쟁쟁한 뮤지션들이 이번 음반에 참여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게스트로 콕 집어서 이렇게 출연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네네. 성시경 씨는 지금 예체능 녹화하고 있고요.
<laughs>
유재석 씨는 뭐 좀 다른 거 하고 있고 좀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섭외가 갔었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 된 건가요?
뭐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아, 예.
지금 그래도 기쁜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몇 위예요? 지금 저희들이 아까 막 굉장히 환호하고 사실 뮤직비디오가 나오고 있는 사이에 그랬는데, 예.
1위군요.
지금 실시간 검색어에 모든 걸 다 제치고 제가 지금 1위에 올라왔다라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네네네. 좀 힘들어 보였거든요. 허니버터칩 때문에. <laughs>
<laughs> 자, 우리 이때 축하의 박수를 저희는 이렇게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께서 축하해 주실 거예요.
네.
우리 1위 기념으로 이렇게 한번 하는 거 어때요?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람이 되게 쪼잔해 보이네요. <laughs> 이런 거에 목숨 거는 것 같아. 오늘 신재평 씨 이제는 말할 수 있다를 본인이 좀 진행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뭐예요?
네네. 일단 제가 질문을 하는 그런 자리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들을 좀 꼽아왔습니다.
네네네. 감독님 여기 몰라요. 이 음악 좀 꺼주시면 안 돼요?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네, 저 동감입니다.
예.
네.
네, 아, 좋네요. 음정이 안 맞아 그래요. <laughs> 다른 것보다도 음악은 좋아요.
<laughs> 네.
근데 음정이 안 맞아서.
그 노래 엄청 싫어하시잖아요.
<laughs> 아니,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이 노래를 제일 좋아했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그 특히 후렴 부분 다시 한번 불러줘 보시겠어요?
네. 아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도하지 마세요, 지금.
아니. 진짜로. 하나, 둘.
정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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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예전 도시와 아이들이라는 팀이 있었어요. 그 팀의 오마주인가요?
아, 그럼요. 정말 좋아합니다.
한송이 장미를 그 노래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는데, 아 진짜 저희 얘기하기 전에 공연 앞두고 있죠?
장미를 종이에 꼭 해서. 예. 네, 연말 공연. 네.
지금 어디에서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제 크리스마스 23, 24, 25에 이제 마포아트 센터에서 하는 공연이고요. 10주년이에요, 저희 페퍼톤스가.
아 벌써
예, 그래서 예전 객원 보컬 분들하고 다 모여가지고.
다?
네.
아, 그러면 1집 때부터의 객원 가수분들 다 나오시는 거예요, 총출동?
네.
아, 이제야 볼만한 공연이 되겠네요. <laughs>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가수는 노래는 가수가 하는 게 항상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예, 근데 이제 뒤쪽에 그런 노래들이 이상한 노래들이 있더라고요. 앨범에도 12번, 13번 트랙 같은 경우에 굉장히 반대를 했었는데 co-producer여서.
<laughs> 프로듀서 입장으로서 예, 계속 이 노래는 안 된다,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건방지게.
예.
그래서 자, 오늘 뭐 진행 한번 해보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네, 일단 질문들을 좀 가져왔기 때문에 예, 빨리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이 음반 내는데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7년 넘게 걸려가지고 그 점에 대해서 그 팬분들이 정말 이제 기다리다 지쳤다 이런 반응 많았는데 예, 왜 그렇게 오래 걸린 건지 제가 이제 눈으로 확인한 거는 2년이거든요.
네네네. 네.
작업을 하시는 거를 제가 직접 눈으로 봐가지고 알고 있어요, 2년은. 그러면 남은 5년은 어떻게 보내신 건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합니다. 일부러 시간을 뜸을 들여가지고 기대치를 높여가지고 이렇게 내시려고 고도의 마케팅 전법인 건가?
네. 네. 아, 근데 제 음반이 와인도 아니고 뭐하러 <laughs> 이렇게 뜸을 들여가지고 숙성을 하겠어요. 그건 아니고요. 뭐 신재평 씨도 음악 작업을 해보시니까 실제적으로 작업이 딱 들어갈 때는 뭔가 쌓여 있을 때 좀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뭔가가 이렇게 마음속에 들어와 있었던 게 좀 없었고, 그리고 그때 Thank You 앨범을 내고 나서 뭐 아시겠지만 음악을 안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라는 얘기를 사실 신재평 군에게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기억나시죠?
아.
그 저희 집 앞에 있는 그저 선술집 같은 데서 술을 먹다가 제가 꼬치집에서 술을 먹다 얘기했더니 진짜 그때 보통 술주정 이렇게 뭐 속된 말로 얘기하면 뭐 꼬장을 부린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 네네네. 꼬치집에서.
근데 그때 저한테 진짜 버럭 화를 내더라고요.
네. 아니, 그거는 이제 술 때문이 아니라 정말 예. 제가 참 좋아하는 뮤지션인데 너무 그런 말씀하셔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셔가지고 그때 베스트 앨범 얘기도 하시고, 예, 그래서 속상해가지고.
그거 내고 끝내겠다. 그래서 화냈던 거 아니에요? 제가 그때 당시에 음악은 그만두겠다. 지금까지 발표했었던 발라드 곡들 중에 제가 골라서 10곡 정도로 베스트 음반을 내는데 그걸 내가 다 부르겠다 했을 때 진짜 화냈잖아요, 그때.
그렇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러면서 막 그때 제가 부른다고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서 그때 그 기억이 나네요.
예, 막 술잔을 막 이렇게 치면서 예. 예, 예, 예. 네, 그럼요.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곡들을 좀 쓰고 싶고 무엇인가 하고 싶은 얘기가 생겨서 이제 신재평 군과 같이 작업을 했었는데 바로 이 공간이죠.
네.
여기 새벽마다 왔었어요, 제가. 여기 텅 비어 있었는데 피아노 하나 갖다 놓고서.
그렇죠. 지금으로부터 한 2년 반 전에는 이제 사무실에 오면은 밤에 다 퇴근하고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 혼자서 정말 이렇게까지 궁색하게 사람이 <laughs> 앉아 있을 수 있나 싶은 포즈로 그래서 빨리 들어와 봐, 이 노래 어때? 그러면서 썼다가 버렸다가 썼다가 버렸다가 반복하시고 그러셨거든요.
네, 하여간 뭐 그래도 신재평 씨 덕분에 이렇게 또 음반이 무사히 없었으면 못했을 거예요. 솔직하게 고백을 하건대. 다음 질문이 뭐예요?
이 질문은 사실 저한테 되게 공감되는 그 질문이어서 꼭 드리고 싶은 질문이었는데 사실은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네.
음악계 앨범 만드실 때 그 게스트 보컬을 비롯한 엔지니어, 작업자들을 못 살게 구는 걸로 정평이 나 있는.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그런 거거든요. 변덕.
<laughs>
그러니까 중년의 변덕이라는 거를
아, 보통 뭐 <laughs> 중년의 변덕이요? 뭐 완벽주의자, 뭐 어떤 그 완성도를 위한 집착 뭐 이런 걸 좋은 단어들도 있는데 변덕.
아, 예, 저는 변덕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아, 중년 남자의 변덕.
변심, 예, 그 하루 단위로 이렇게 바뀌는.
변심. 네.
어제 기분 좋게 작업해놓고 오늘 없는 그런 행태에 대해서 고발하고 싶고, 예, 왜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건지, 왜 그렇게 갈팡질팡 하셨던 건지.
예. 아. 네.
예.
아, 엎어버리는 하루 단위로 막 이건 빼자, 별로였다, 뭐 그러다 좋다 이렇게 했던.
예, 예, 예.
특히 이번에 이제 신재평 씨에게 그런 거를 굉장히 많이 보여줬는데 많은 작업을 신재평 씨 방에서 했었어요.
네, 네.
그 굉장히 냄새나고 조그만
일부러 막 냄새 나게 하려고 자주 오실까봐 막 그런 방향제 사서 막 설치해놓고 어떻게 하면 전화가 안 올까 이 형한테 전화 막 전화 이렇게 뭐 잃어버리고 괜히 그랬거든요.
<laughs> 아, 못 오게 하려고? <laughs> 아, 제가 너무 미안한 게 보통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자 일주일 단위로가 아니고 그냥 새벽에 툭 전해가지고 <laughs> 집에 갈게. 그래서 계속 갔거든요, 작업을 하러. 근데 신재평 씨가 고생을 많이 했던 게 이제 그 아무래도 이번에 컴퓨터 프로그래밍 작업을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근데 집에 와서 이렇게 할 때는 좋았는데 집에 와서 들어보면 별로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서, 왜 음악 만들다 보면 어느 날은 좋다가 어느 날은 정말 너무 형편없이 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수시로 바뀌었던 그 기억이 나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했었던.
네. 네.
그래서 계속 나중에는 심지어 그런, 형 이거는 빼는 건가요? 할 건지 미리 얘기를 해달라고. 그래서 모르겠다고 다 만들어 놓고 보자고.
네.
그리고 특히 우리라는 곡 만들 때 제일 고생이 좀 심했었죠.
아니 뭐 그것뿐인가요? 뭐. 모든 곡들이 뭐 심지어 이제 인생은 아름다워 같은 경우에는 2년을 작업을 했거든요.
한 곡을 2년.
그러니까 한 곡을 2년을 작업했는데 정말 본격적으로 편곡을 한 기간 6개월 동안 편곡을 하고 앉아 있었거든요, 제가.
아니 무슨 반지의 제왕 CG 작업도 아니고 <laughs> 한 곡을 6개월간.
<laughs> 6개월간 드럼을 치고 리듬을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는데 그 노래가 들어가게 된 거는 발매 3주 전에 갑자기.
네네. 3주 전에. 왜냐면 그전 다 만들어 놓고 뺐어요.
네.
이거는 뭔가 색채가 좀 다른 느낌이 드는데 라고 생각했다가 어느 날 밤에 그 음악을 예전 걸 다시 꺼내서 이렇게 듣는데 좋은 거예요. 어느 날 밤에 갑자기. 그래서 아, 이건 다시 수록을 해야겠다 해서 그 곡을 하드에서 다시 꺼내서 또 이렇게 뭐 작업을 하고 다이나믹 듀오와 또 그 친구들과 같이 정말 힘들게 작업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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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그 동료 뮤지션들이 작업을 할 때 그렇게 훈수를 많이 두시잖아요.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와서 한마디씩 딱 던지고 가시거든요. 되게 그 에센스, 정수를 이렇게 딱 하나 집어넣고 가신다는 그런 느낌으로. 근데 본인 앨범 하실 때 보니까 그렇게 구질구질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막 곡도 이렇게 바꿔보고.
예.
예, 오늘 볼 거 다 봤습니다. 저는 진짜 희열이 형에 대해서.
자, 닥치시고 다음 질문 뭔가요?
<laughs> 앨범 다카포에 대한 그런 본격적인 질문인데 일단 제목부터 왜 다카포인지.
아, 네네네.
네.
아, 뭐 신재평 씨랑은 앨범 제목을 뭐 미리 설명을 다 해드려가지고 아시겠지만 다카포가 요번 작업을 할 때 좀 처음으로 좀 돌아가는 느낌이 좀 들고 싶어서, 그러니까 예전에는 힘 빼고 막 이제 뭔가 좀 관조주의적이고 약간 세상과 한 발짝 떨어져 있고 그런 느낌을 되게 막 좀 멋있어 보이고 싶었던, 좀 단어가 좀 이상하기도 하겠지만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예전에 좀 들뜬 감정들을 여과 없이 조금 다 담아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다카포, 그리고 또 뭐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가 앨범 작업을 하고 있는 딱 2년 반 정도의 시간 같이 그 사이에 저한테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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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슨 타짜에서 주인공이 왜 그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서 은둔해가지고 있는 동안 막 무슨 성수대교 붕괴되고 막 이런 것들 다 보잖아요. 뭐 그런 것 같았어요, 진짜.
진짜로 뭐 제 인생에서 상상도 못했던 막 TV 노출이 많아지기도 하고 또 뭐 어떻게 보면 광고를 갑자기 또 찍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럽더라고요.
방송. 네.
그때 아, 이게 맞는 건지 또 그리고 밤에는 또 재평 씨네 집에 가가지고 매일 작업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계속 그렇게 같이 걸어가는데 뭘까 뭘까 생각하다가, 그래 이것도 감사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래도 음악이라는 게 음악이 있었으니까 또 이런 기회가 주어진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으로 음악에 있어서만큼은 좀 다카포 뭔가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마치 박하사탕에서 나 돌아갈래 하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예, 낮에는 어떻게 보자면 여러분들과 방송으로 만나기도 했었지만 밤에는 그 재평 씨의 옥수동 집에서 그 매일 밤 무엇인가 그냥 혼자 다짐하는 느낌으로, 음악이 꼭 그렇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저 혼자 다짐하는 조금 마음으로 Da Capo라는 제목을 갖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그 이번 음반 듣다 보면 그 곡수도 많고 그만큼 또 많은 보컬리스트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또 그 많은 분들이 그냥 의당 당연히 예전 이제 보컬 분들이 계실 것이다.
네. 아, 얼굴들이 있죠. 토이 얼굴들.
네.
네.
근데 이제 그 예를 들면 김연우 씨 같은 경우에 김형중 씨도 그렇고 이번 음반에서는 이제 목소리를 들을 수 없는데 요거는 어떤 연유로 그렇게 된 건지.
뭐 김형중 씨도 있고요. 네. 아, 댓글들을 저도 살펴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시는지 궁금해서 살짝 들어와서 훔쳐보기도 하는데, 제일 많은 의견 중에 하나가 아쉬움을 표하시는 분들이 왜 김현우 씨, 김형중 씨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다. 토이의 향기가 사라진 것 같다. 또 반대로 너무 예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요.
네.
근데 요번에 앨범 작업을 하면서 좀 빠진 곡들이 몇 곡이 있는데, 김연우 씨의 함께 작업을 하려고 이제 저희들이 작업을 다 해놨었죠. 곡이 저희는 부제로 이태리 발라드라는 <laughs> 부제가 이태리 발라드였어요.
네.
왜 이태리 발라드였냐면 뭔지 모르겠는데 이태리스러웠어요, 음악이.
왠지 고급스러울 것 같아서 이태리 발라드라고 본인이, 제가 폴더를 만들 때 항상 물어봐요. 형, 이 곡은 폴더 이 제목을 뭐라고 하면 돼요?
처음에
이 곡은 둥다다로 해. <laughs> 둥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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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다다.
둥다다가 뭔지 아세요? 퀴즈. 리셋이 처음에 우리가 리셋이라고 안 하고 형이 뭘로 해서 둥다다 해서 왜 그때 둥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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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오니까.
그래서 저는 2년 동안 둥다다로 알고 있었는데 되게 멋있는 리셋이란 제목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 좀 달라지더라고요, 느낌이.
아, 그렇죠.
예.
이태리 발라드는 이제 대곡으로 막 그 정말 무슨 로마 콜로세움 같은 데서 김연우 씨가 쫙 부르고 막 오케스트라가 쫙 나오고 하는 곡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작비도 안 됐었고요. 제가 한 64인조 오케스트라를 써가지고 하겠다, 정말 대곡으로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다음 기회에 조금 밀어놨었고, 연우 씨도 그래가지고 조금 계속 기다리고 계셨었는데 죄송스럽기도 하고, 김형중 씨도 마찬가지였고, 심지어 조규찬 씨, 이제 이런 분들과의 또 어떤 작업들이 언젠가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네. 네. 제가 대충 그 계산 지금 슬쩍 해보면 빠진 곡이 한 10곡 넘는 것 같거든요.
예, 맞아요.
그것만 모아서 B side 앨범 내도 되실 것 같아요.
B side에 들어가신 분들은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laughs>
<laughs> 제목이 B side가 뭐예요?
죄송합니다. 네.
본인이 느끼기에 B급처럼 느껴지셨나 봐요, 그 곡들이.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예.
아, 예. 요거는 그 직접 이런 말씀을 어디선가 하셨다 그래요. 인터넷에서 가수를 죽이려고 만든 노래를 듣고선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본인이 쓰신, 예, 노래였다고.
제가 만든 노래. 특히 성시경 씨의 그 안녕 나의 사랑 같은 곡은 성시경 씨가 거의 돌아가실 뻔했거든요, 노래하다가.
예. 예.
예.
이번 녹음하시면서도 금연을 하셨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성시경 씨.
예.
왜냐면 음역대가 너무 높아서 B 플랫 막 A 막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왔다가 실패했어요.
네네네네. 네.
본인이 또 승부욕이 있는 친구여서 <laughs> 형, 나 담배 끊고 올게.
네.
이러더라고요. 정말 땀을 뭐 테니스 한 4경기 뛴 것처럼 노래를 부르는데 막 담배 끊고 올게요 그러더니 담배 끊고 왔더라고요.
노래를 부르는데요.
네.
그 리셋이라는 곡도 사실은 정말 여러 보컬리스트들이 도전을 했는데 음색도 음색이지만 음역대 때문에 그 결격 사유가 돼가지고 탈락을 한
네. 네. 아, 이 곡은 스쳐 지나간 분들이 한 4분 정도 돼요.
정말 쓰라린 기억, 누군가한테 쓰라린 기억이 될 만한 그런 곡이거든요.
그 중에 한 분이 신재평 씨였잖아요.
저도 불렀어요, 심지어. 그냥 아무나. <laughs>
신재평 씨 부른 버전은 정말 <laughs> 언제 내가 한번 공개 한번 해드릴게요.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신재평 씨 리셋은 정말 그냥 리부팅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오, 대단한 막 그
형, 제 하드에 진짜 위험한 자료가 많아요.
<laughs> 아, 제 가이드.
저는 예, 그럼요. 저는 맞불을 놓을 수 있어요.
신재평 씨 리셋 잠깐만 소개해드리자면 이적 씨 뭐 첫 가사가 뭐죠? 이제는 뭐 <laughs> 잠깐만 기억력이 깜빡깜빡 해가지고요. 거기 이적 씨가 불렀던 그 부분이 아, 조금씩 나를 잃어가고 있어 하잖아요.
네.
재평 씨는 조금씩 나를 잃어가고 있어. 그 비음은 아 기다려줘 이렇게 하는.
제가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정말 몇 번을 얘기를 드렸는데도 굳이 너 아니면 안 된다. 제가 정확히 기억나요. 이 노래는 너가 불러야 될 것 같다 라고 정말 삼고초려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 방에 들어가서 녹음을 했거든요.
네.
그 녹음을 하고 <laughs> 그 다음 날까지 추가 녹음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날 전화가 왔어요. 그 다음 날 전화가 와서 정준일은 어떻겠니? <laughs> 왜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건덕들 중에 하나였고, 근데 일단 너무 높았거든요.
네.
그래서 곡들을 왜 이렇게 높게 쓰시는지 그 질문이었어요.
아, 저는 곡을 쓸 때 제가 올라가요. 아, 진짜 올라가요. 그 부분이.
아, 근데 이건 진짜예요. 저도 알아요. 예.
듣기 싫어서 그렇지 올라가가지고 이 정도면 부를 것 같은데? 라고. 제가 굉장히 고음 가수거든요.
그 이제 그 티벳인가요? 어디선가 보면은 노래를 할 때 목소리가 한 사람이 목소리 두 개가 나는 창고비사.
아, 몽고. 네.
아, 몽골이에요?
네, 몽골.
거기서 배워오셨나 봐요. 고음으로 올라가시면은 그 원래 음하고 가래 끓는 음하고 두 개가 같이 나거든요. 예. 근데 또 올라가긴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수들이 제 주변에 있는 가수들이 그렇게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거 아까 저 질문 가지고 오신 거 봤더니 다듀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다듀 얘기. 다듀 얘기는 뭐예요?
네. 이번 음반에 이제 되게 의외 라인업, 이제 힙합 씬에 계시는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잖아요.
네.
개코 씨, 그리고 크러쉬, 빈지노 씨 등등등.
네.
네.
요 토이가 힙합을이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팬들에게 좀 설명을.
네. 이게 이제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문제의 곡이었는데 뭐 신재평 씨와 같이 이제 편곡을 같이 했던 곡이니까 이 곡을 처음에 만들 땐 저희는 힙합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요. 힙합이라는 단어가 아니었고 저희들은 펑키, acid 재즈?
Acid 재즈의 랩을 이제 넣어보자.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좀 재즈한 어떤 그런 곡에 랩을 한번 얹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었고, 랩을 말 그대로 랩이라는 개념보다도 저희들은 재즈 가수들이 스캣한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런 솔로 주자처럼 랩을 이렇게 연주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었고, 그리고 그런 랩은 대한민국에서 뭐 가장 연륜 있고 잘하시는 분들이 다이나믹 듀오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한번 어떻게 보자면 장르와 장르의 만남으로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이게 신재평 씨의 리듬을 그래서 보통 들어보시면 이게 거의 신재평 씨 자랑을 좀 할게요.
네.
이게 드럼 힙합 루프는, 루프라고 하는 게 어떤 패턴의 반복인 거거든요. 힙합을 하려면 비트가 뭐 쿵, 탁, 쿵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다 yo 하고서 막 얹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곡을 들어보시면 우랑 탕탕탕 쿵, 탁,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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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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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런 식으로 마치 정말 재즈 밴드들이 섹션과 복잡한 거를 하는데 이게 sequencing, 그러니까 컴퓨터 프로그래밍으로 할 수 없는 작업이었어요.
네.
하나하나 정말 눈금을 그려야 되는 거였기 때문에 드럼 이 편곡만 거의 뭐 6개월 가까이 매일 밤 앉아가지고, 그래서 들어보시는 분들은 그냥 전체적으로 음악을 들으시지만 저희들은 이 음악을 들으면 굉장히 기쁘고 좋았던 건 신재평 씨가 그렇게 한 땀 한 땀 하이햇, 뭐 스네어, 킥을 다 그려 놓으셨던 게 저는 굉장히 좀 어떤 기분이 뭉클한, 좀 그래서 이걸 좀 자주 듣게 되더라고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요 노래의 그 만들어지는 과정에 있었던 어떤 <laughs> 그런 가이드를 지금 폭로하려고 사실 준비해서 갖고 나온 게 있거든요.
네. 아, 진짜 우리들이 작업한 거.
네, 제가 이제 그 만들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가장 포복절도를 하면서 형님이랑 저랑 웃었던 그런 순간이에요.
네. 제 목소리. 어?
레벨 레벨레.
좋은데요? 되게 좋은데?
이거를 다이나믹 듀오한테 들려드렸어요. <laughs> <laughs> 이메일을 보내라 그러시는데 좀 망설여지더라고요. 과연 보내도 될까. 네, 이거 녹음할 때 정말 많이 웃었던.
신재평 씨가 앞에 앉아 있고 제가 뒤에서 이제 재평 씨 집에서 자 가봐 가이드 듣게 레벨레이요 레벨 레벨. <laughs> 좋은데요?
네, 네, 저도 너무 좋은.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Goodbye Song Goodbye Moon. 네, 이 노래는 이제 이수현 씨, 악동 뮤지션의 이수현 씨가 불러주셨는데요.
네.
80년대 분위기가 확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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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곡을 작업하는데도 엄청난 또 시간과 노력이 들어갔잖아요.
네, 네.
네, 이 노래에 대해서, 이 노래 이제 그 편곡이라든지 사운드에 대해서도 좀.
이 노래는 뭐 다른 것보다도 이 빈티지 악기들, 그러니까 예전에 90년대, 80년대 후반, 90년대 악기들을 직접 좀 써보고 싶어서 이 악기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제가 이제 수소문을 했는데 송성경 씨라고 오류동에 작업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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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류동까지 가는 길이 좀 많이 막혀요.
네.
거기가 영등포 여의도에서 쭉 가면 2차선 도로로 그 동네가 많아요.
네.
근데 약간 막히는 길이었는데 거기를 매일 밤 이제 출근을 하면서 그 악기들의 소스들을 이제 직접 리얼 플레이로 악기 연주를 하고 힘들게 힘들게 작업을 좀 했었던 곡이어서 어떤 멜로디의 무슨 뭐 흥행성 뭐 아니면 어떤 느낌보다도 그 악기 소리들을 들으면 아 그래 이때 당시에 이런 작업을 했었구나 그 밤들이 좀 스쳐 지나가는 기억들이 있네요.
네. 네. 송성경 씨를 만나고 그 유희열 선배님이 너무 신나하시던 모습이. 네.
왜냐면 그 친구가 그런 악기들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아서 심지어 또 그런 플레이도 잘하는 친구고 해서 예, 정말 신나게 작업을 했었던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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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뾰로뿅 뿅 뾰뿅 뾰뿅인데 희열 선배님한테는 좀 다르게 들렸나 봐요. 그러니까 뜨거운 안녕보다 더 한술 더 뜬 뾰로롱 뿅뿅뿅이다.
그쵸, 그쵸, 그쵸. 진짜 같은, 진짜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런 말씀하셨던 기억도 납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 질문 뭐 하나 좀 해주시죠.
마무리 질문이요.
네네네.
음반 작업 이제 다 마무리 하셨을 때쯤 해가지고 아, 이렇게 작업은 또 못하겠다. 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또 지금도 다 지금은 이제 홀가분하게 다 음반을 만드셨잖아요.
네네네네.
어떤 생각이신지.
힘들어요. 다른 것보다도 이제 체력적으로도 좀 힘들고, 그리고 반응은 일단 두 번째 문제고, 그리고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또 상처를 받고 무엇인가 흔들리기에는 좀 많은 시간이 지났고, 그래서 그냥 감사한 마음이 더 크기만 해요, 사실은.
네.
근데 뭐랄까요, 이게 매번 곡을 발표를 하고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갈수록 더 힘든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요번에 작업 다 끝내놓고 나서는 마지막쯤에 와서 거의 마지막에 막 불이 붙어가지고 녹음실에서 밤새고 거의 끝에 한 달 정도는 거의 매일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갑자기 좋더라고요.
예.
아, 뭔가 이렇게 이렇게까지 마음 찾는데 정확히 7년 그리고 아주 제대로 들어왔을 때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니까 마치 기초 체력이 없다가 무엇인가 다져지면서 약간 힘이 생긴다라는 기분이 마지막 한 달에 딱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밤새는 게 마치 20대 후반 때 4집 5집 했을 때 같은 기분이 좀 들어서 그때 좀 기뻤어요.
네.
그래서 그런 좀 고통 또 그런 좀 힘듦, 그러니까 설레임은 좀 없어진 것 같고 그런 좀 고통, 나를 좀 학대하는 고통 같은 것들이 다시 나를 좀 살아나게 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재평 씨에게도 불안해했던 제일 큰 근거가 뭐냐면 20대 때는 피아노 앞에 앉아가지고 막 뭐 하고 그랬던 시간이 진짜 길었어요.
네.
나이를 점점 먹으니까 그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 태도가 너무 안 좋게 느껴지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음악을 발표하는 게 사람들이 뻔히 다 알 텐데 음악이 좋고 나쁘건 간에 시간을 이 정도로 투자를 안 했는데 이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네.
그러니까 지금 그냥 나이가 먹고 어느 정도 시선이 좀 더 견고해졌다고 해가지고 툭 무슨 대가처럼 저는 그렇게 못하겠는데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 채우는 일을 좀 하고 싶었는데 나중에 그게 고통으로 다가오니까 뭔가 이렇게 저는 좀 거기서 채워지는 것 같은 느낌?
네. 네.
이제 내도 되겠구나 세상에. 근데 지금 그래서 다시 잘하면 할 수 있지도 않을까? 예.
제가 살면서 만나본 사람들 중에 제일 똑똑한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근데 이번 음반을 작업하시면서 저는 한 이제 6, 7년 뵌 것 같은데 이렇게 쩔쩔매는 모습은 사실 이게 고민을 많이 하고 갈팡질팡 하셨다는 게 아까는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그런 모습도 처음 봐가지고 좀 많이 저도 놀랐고 또 그만큼 이 음반이 그냥 정말 부끄럽지 않게 만드시려고 노력 많이 하시는 걸 제가 옆에서 봐가지고 저는 들어주시는 분들이 이제 1시간 분량이겠지만 좀 더 이렇게 잘 곱씹어서 들어주셨으면 저도 되게 사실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래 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남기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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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왜 12시에 빵 하고 뜨잖아요. 저희가 자정에 공개를 하니까 그때 한 11시 몇 분인가에 문자가 딱 왔더라고요.
네.
형 떨려요. 이렇게 온 거예요. 제가 답장을 막 보냈잖아요. <laughs> 강변북로 가고 있는데 나 지금 너무 똥마렵다고. <laughs> 너무 멋없다고.
너무 멋없어서.
진짜 너무 실망이라고. 그때 진짜 마려웠거든요. 그래서 매니저한테 세우라 그럴 뻔. 야 이거 세워 막 이러면서
네. 세워가지고 밖에서 일을 보실까봐 안에다가 하시라고 형 기사가 뜬다고
기사가 떴는데 야 혹시 이게 기사로 나가면 앨범이 더 나가지 않을까?
3만 장 반품 들어온다고 확실하게 지금 <laughs> 말씀드렸던.
<laughs> 자, 오늘 신재평 씨 정말 나오셔서 제가 하고 싶었던 민망하고 좀 부끄러웠던 얘기를 다 대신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세요. 저기 화면 보시면서 아이돌처럼.
아, 예. 예. 정말 저는 이 음반이 나왔다는 것에 대해서 아직도 믿어지지 않고요. <laughs> 예, 너무 기쁩니다. 이제 저도 이제 한 사람의 어떤 졸개에서 어엿한 자주성을 가진 사람으로 음악인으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와서 개인적으로도 기쁘고, 그리고 이 음반 만들면서 저는 계속 그런 옆에 있으면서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laughs> 졸개.
이 음반이 나오면 많은 분들이 축제처럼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무 반가운 음반이고 너무 반가운 정서기 때문에 떠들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기쁘고 좋고 계속 이렇게 많이 열심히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신재평 씨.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자, 가시는 길에 지금 커피 한잔 하시면서.
네.
네. 커피는 카누죠. <laughs> 어우, 어우, 쓰네요. <laughs> 자, 오늘 신재평 씨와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번에 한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이번 곡은 UNI라는 곡입니다. 근데 이 곡은 크러쉬와 빈지노가 함께 작업을 해줬는데 <laughs> 제가 이 곡 들을 때마다 계속 웃어요. 왜냐면 중간에 후렴 부분에 크러쉬가 That's just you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후렴 파트에. 근데 크러쉬가 발음이 좀 안 좋아서 계속 들으시면 정말 되저슈로 들려요. 되저슈. 되저슈. UNI입니다.
Yeah.
You know 너 때문에 자꾸 난 전화길 못 놔. Yeah. 네가 올린 음식 사진도 네 친구들 댓글에 내 맘 두근대. 내가 생각해도 내가 웃겨. 너의 하루가 다 궁금해.